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4월 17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5장 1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8일 혹은 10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여호와 삼마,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제까지 우리는 11대 총독 벨릭스 앞에서 바울이 재판을 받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11대 총독 벨릭스는 로마로 돌아갔고 12대 신임 총독 베스도가 유대 총독으로 부임합니다. 사도행전 25장 1절을 보십시오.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라고 했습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에 따르면 베스도는 판단력, 행정력, 지도력 등 모든 면에 걸쳐서 벨릭스보다 월등하게 뛰어난 사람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신임 총독으로서 로마 총독 본부가 있는 가이사랴에 부임했지만 부임한 지 3일 후에 유대 수도 예루살렘을 방문합니다. 거기에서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본문 2절을 보십시오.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은 베스도를 만난 자리에서 바울을 다시 한번 고소합니다. 새 총독이 부임하자 상황을 파악하기 전에 새 총독에게 바울의 고소 사건을 꺼내면서 이렇게 부탁했던 것입니다. 바울의 제목은 종교적인 문제이기에 산헤드린 공회에서 처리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렇게 말했던 진짜 의도를 3절에서 언급합니다. 베스도의 호의로 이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라고 했습니다. 이 사실을 막 부임한 베스도는 알 턱이 없습니다. 그런데 베스도는 이를 신중하게 처리합니다. 4절을 보십시오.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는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않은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고 했습니다. 베스도가 말합니다. 내가 이 지역 순찰을 마치려 하면은 며칠 더 있어야 하니까 며칠 순찰을 하고 가이사랴로 내려갈 때 고발하고 싶으면 나를 따라 내려와서 고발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스도가 예루살렘에서 순방을 끝내고 가이사랴로 내려옵니다. 이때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도 동행합니다. 6절입니다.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 8일 혹은 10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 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라고 했습니다. 바울에 대한 새로운 총독의 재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7절을 보십시오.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2년이나 감옥에 갇힐 만한 죄가 없는 사람입니다. 유대의 지도자들도 바울을 고소하기는 했지만 그 증거를 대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당당하게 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예나 지금이나 정치적인 지도자들에게 있어 정의보다 더 중요한 것은 표입니다.
다수의 마음입니다. 9절을 보십시오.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유대인들의 계략을 알리 없는 베스도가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님, 내가 보니 당신 말대로 흉악한 죄를 진 것 같지도 않고 별일 아닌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고생하지 말고 저 사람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종교적인 재판을 받는 것이 어떻소? 라고 제안한 것입니다. 이런 제안을 사도 바울은 이런 제하에 잘라 거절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10절로 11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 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라고 합니다. 바울의 신분은 로마 시민권자입니다. 로마 시민권자가 로마 황제에게 상소하면 중간에 혐의가 없는 것이 판명이 나고 드러난다 할지라도 중간에 기각되는 일이 절대로 없습니다. 이것은 결국 끝까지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로마가 정한 법입니다. 그 법을 잘 알고 있던 바울은 가이사에게 항소하겠다고 선언했고 이제 바울은 가이사가 있는 로마로 재판을 받기 위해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11절에 재미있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라고 했을 때 상소한다는 말이 헬라어가 에피칼로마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법정 용어로도 사용하지만 군사적인 용어로도 사용합니다. 법정 용어로 사용할 때는 하급 법원의 재판이 잘못이 있다고 하여 패소한 당사자가 상급 법원에 불복 신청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지방법원의 판결을 고등법원으로, 고등법원의 판결을 대법원으로 가서 재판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용어가 여기에 상소한다라고 하는 용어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를 군사적인 용어로 쓴다면 이 단어는 출정식을 선언하는 발언입니다. 전쟁을 할 때 출정, 이런 선언을 하는 말이 에피칼로마이라는 단어입니다.
바울의 마음에서는 두 번째 의미가 더 강하게 표출되는 용어로서 이 단어를 사용했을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지금 바울은 꿈에도 잊을 수 없었던 로마 선교에 대한 출정식을 새로운 총독 베스도 앞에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쇠사슬에 묶인 죄수의 입에서 나온 초라한 출정식이었지만 위대한 복음의 출정식이 선포되고 있는 현장에 우리는 서 있는 것입니다. 이 출정식 이후 300년이 지나서 로마는 기독교 제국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000년 후 기독교는 세상을 바꾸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1972년도에 미국 과학협회에서 실시한 강연 타이틀이 있었습니다. 전체 주제는 예측 가능성이란 타이틀인데 부제는 브라질에서 한 나비의 날갯짓이 텍사스의 돌풍을 일으킬 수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답은 있다였습니다. 여기에서 생성된 개념이 나비 효과라는 개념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가이사에게 상소한 것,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나비 효과가 아닙니까? 2000년 전 가이사랴 감옥의 초라한 죄수 하나가 가이사에게 상소한 이 복음의 출정 선언이 300년 후에는 로마를 기독교화시켰고 2000년이 지난 오늘날에는 세계를 바꾸어 놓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나비 효과가 우리의 삶 속에 날마다 넘쳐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사탄은 참으로 끈질깁니다. 새로운 총독이 부임하자 그 총독이 업무를 파악하기도 전에 바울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었지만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로마 선교를 이루시고자 계획하셨고 도리어 그들의 잔꾀를 로마 선교의 출정식으로 만들어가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장애물을 넘어서는 그 장애물을 딛고 더 멀리 내다보는 바울의 뜨거운 마음, 그 영적 안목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더욱 기승을 부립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 땅에서 이 염병이 물러가게 해 주시옵소서. 약하고 병든 자들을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